회장님하고. 어. 자, 오늘 읽은 본문은 굉장히 명확하게 어떤 메시지를 전하고 있는지 읽어낼 수 있죠. 그 내용은 굉장히 짧지만 어떤 내용인지 정확하게 알 수가 있어요. 사실 사도행전 전체가 일관되게 오늘 읽을 수 있는 메시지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냥 단지 어, 요 안에서 오, 오늘 읽은 본문에만 나오는 게 아니라 사도행전 전체가 여러분들 오늘 읽은 본문의 방향과 일치하면서 계속 그 내용을 담고 있다는 얘기예요. 우리가 읽지 않았지만 앞에 있는 본문의 이야기는 우리가 예상치 못한 일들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무슨 얘기가 있었냐면 빌립이라는 사람이 있어요. 음, 일곱 집사 중에 한 명이었죠. 일곱 집사 한 명이었는데 그 스데반이 순교한 다음에 아마 그 박해를 피해가지고 어, 도망이라는 표현보다도 뭐냐 흩어진 거예요. 예를 들어서 흩어지다가 누굴 만나냐면 에디오피아 내시를 만나는 장면이 오늘 읽은 본문의 앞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물로 세례를 받는 것을 주저할 이유가 없다고 그 빌립의 이야기를 듣고는 에디오피아 내시가 바로 예수를 구주로 고백하는 사건이 일어납니다. 이 내시의 고백처럼 오늘 본문에서 보면은 이 고넬료라는 이방인이에요. 이 사람은 고넬료라는 사람인데 굉장히 사도행전에서 중요한 인물입니다. 베드로가 욥바에 있다는 얘기를 듣고 그를 자기 집으로 초대하죠. 그러고 와서 베드로의 말씀을 듣고는 어, 성령 받는 게 오늘 읽은 본문의 내용이에요. 그리고 나서 이 바울이 뭐, 베드로가 뭐라고 얘기했냐면 이 사람한테 이방인들에게, 그러니까 이 고넬료가 백부장이었는데 로마의 백부장, 어, 세례를 줄 이 막을 이유가 없다 이러면서 이제 세례를 주는 장면이 오늘 읽은 본문의 내용입니다. 그럼 내시라는 신체적 결함이 있는 자에게, 그리고 이방인이라는 어떤 출신, 이게 당시에는, 지금은 문제가 안 되지만 당시에는 굉장히 한계가 있다고 생각했던 사람들에게도 성령이 함께 하셨고 이들에게 물로 세례를 받는 것을 주저하지 않는 것이 이 사도행전이 기록하고 있는 교회에서 일어난 일들을 대표적으로 어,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에게 드러내 보이고 있습니다. 그러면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하나님의 역사는 우리들이 제한하고 생각하지 못했던 사람들에게도 역사하신다는 것을 기억하고 오늘 본문을 이해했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뭐 전혀 예상하지 못한 공간, 예상하지 못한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은 역사하실 수 있다. 더불어 우리들이 살아내는 이 땅에는 성령 받았다고 믿는 우리들이 그러면 어떤 방향으로 길을 잡아 나가야 할지를 고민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간절히 바랍니다. 아, 예상치 못한 것에 대해서 우리는 쉽게 포기할 수도 있는데 하나님은 그 너머에서도 역사하실 수 있다는 거죠.
오늘은 여러분들 어린이 주일로 지킵니다. 어린이 하면 예수님의 사역 중에 두 가지 문장이 굉장히 크게 떠오르죠. 아이들이 내게 오는 것을 막지 말아라. 그리고 뭐가 있어요? 어린아이와 같지 않으면 천국에 갈 수 없다. 이런 말들이 기억이 나죠. 여기서도 막지 말라는 동사가 등장해요. 막지 말라. 내게 오는 것을 막지 말라는 거죠. 이런 제자들이 이 아이들을 막은 것은 마치 우리들이 경험하는 육아에서도 예상치 못한 일 또는 해서는 안 될 것 같은 일을 저질 수 있다는 걱정 때문에 이 제자들 아마 그랬다고 볼 수가 있어요. 예전에 우리 아들이 어릴 때예요. 교회에서 아마 그 동갑내기 친구하고 그 교회 담벼락에서 이렇게 돌을 갖다가 담벼락으로 던졌어요. 이렇게. 근데 그 담벼락 뒤가 바로 아파트 주차장이었단 말이에요. 그럼 무슨 일이 벌어졌을까요? 돌이 날아가가지고 차를 때렸겠죠. 근데 그것도 어떤 차냐면 뽑은 지 얼마 안 된 새 차. 주인이 교회 와서 항의했습니다. 와가지고 애들 관리를 어떻게 하는 거냐. 굉장히 난감한 일이 벌어진 거예요. 근데 다행히 그때 저희 부모, 저도 제가 이제 부모니까 <laughs> 어떻게 했겠습니까? 뭐 호되게 혼내고 그러니까 이걸 본 주인이 이 마음이 누그러졌어요. 그러고서 뭐라 그러냐면 애들이니까 내가 용서하겠다 이러는 거예요. 얼마나 기쁜지. <laughs> 제가 볼 때는 at least 차를 보니까 새 차야. 내가 봐도 이거는 진짜 큰일이에요. 이건 보험 처리라도 여러분들 뭐냐면 그거에 대한 보상을 요구해도 제가 꼼짝없이 보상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그분이 내가 이렇게 또 혼내를 내니까 음, 용서해줬어요. 그분이 굉장히 마음이 좋은 거죠. 근데 여러분들 이런 아이들을 그 아이와 같아야 천국에 갈 수 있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그게 이해가 됩니까? 여러분 오늘 내려가셔가지고 우리 아들 보고 너 옛날 그랬다 이런 얘기 하시면 안 돼요. 꼭 그러면 우리 아이들이 뭐라는 줄 아세요? 저보고 목, 아빠는 티엠아이야 이런단 말이에요. 그 티엠아이가 뭔지 알아요? Too much information. 절대로 조용히 우리끼리만 하는 겁니다 여기서. 여러분 지난주에도 저희 교회 아이들이 삼 층 창문에서 이 페인트를 들이부었어요. 아마 놀 걸 찾다가 이 찾은 게 페인트통인데 놀랍지 않습니까? 어떻게 놀 거를 페인트통을 찾았을까? 이렇게 창의적인 아이들이 있을 수 있을까? 꼼짝 못하게 그 애들 머리에는 페인트가 묻었고 옷에도 페인트가 묻었어요. 누구도 보아도 누가 했는지 알아. 교회 입구에 페인트를 얼룩지고 벽에도 흐르고 아마 아이들 부모는 마음은 아마 조마조마했을까. 그래가지고 직접 와가지고 깨끗하게 닦고 가셨단 말이에요. 근데 제가 무슨 생각이 들었냐면, 야, 그때 지난주가 속회 드리는 시간이었잖아요. 부모들은 속회한다고 뭐 기도 제목 나누고 또 아이들 때문에 눈물 흘리면서 했는데 그 아이들은 갈 데가 없으니까 뭐 한 거예요? 페인트를 찾아가지고 삼 층에서 부은 거예요.
그러니까 페인트를 눈 어른이 문제고 또 놀 데가 없어서 그렇게 헤맸던 아이들을 방치한 게 우리들이 문제죠. 애들이 무슨 잘못이 있어? 그래도 뭐 별 큰 문제는 없어요. 근데 제가 그런 생각이 들었단 말이에요. 근데 그런 아이들 같지 않으면 어떻게 할 수 없다고요? 천국에 갈 수 없다. 여러분, 이걸 풀어서 보면 이방인도 그렇고 뭔가 하자가 있는 사람도 그렇고 성령 받고 우리는 늘 뭐냐면 부족할 거라 생각하잖아요. 아이들이 뭔가 이렇게 문제를 일으켰다고 걱정하잖아요. 그런데 그런 아이들을 통해서 성령 받고 물로 세례를 받는 것을 어떻게 할 수 있어요? 막을 수 없다라고 예수님이 말씀하고 계세요. 이 말은 우리들이 경험하는 아이들, 그리고 당시에 유대인들이 경험하고 이해한 이방인들, 그리고 신체적으로 뭔가 문제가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들, 뭐 지금이야 문제가 안 되지만 옛날에는 몸이 불편하거나 문제가 있으면 다 이게 뭐냐면 자기가 죄가 있기 때문에 생긴 문제지, 이렇게 그때는 그렇게 이야기했거든요. 그런 사람들, 이런 자들을 율법적으로 부정하다고 이 판단되어진 사람들이라고 이야기했을지 모르지만, 그런데 이들에게 이 베드로의 고백은 뭐냐면 유대인과 같이 성령 받았다면 이들도 세례받는 것을 막을 수 있겠는가라는 문장을 사용하고 있어요. 이 막을 수 없다는 코요라는 부정, 이 부정부사형이에요. 이게 뭐냐면 아콜리토 단어에서 나온 말이에요. 이 단어는 막다, 보류하다, 방해하다, 이 다양하게 번역되는 이 동일한 핵심 동사 이 콜리오에서 파생된 동사입니다. 이 콜리오라는 동사는 뭐냐면 기존의 물리적이고 사회적이고 영토적 경계를 넘어 모든 사람을 포용하는 하나님의 사역을 방해하는 것은 아무것도 없다. 그리고 아무도 없다라는 일관된 의미로 성경에서는 사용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 물리적으로 여러분들 무슨 경계, 사회적인 경계, 영토적인 경계를 넘어서 하나님이 사역하는 것을 막을 수 있는 게 있어요, 없어요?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가 생각하는 심리적인 어떤 이런 이 뭐죠 경계를 넘어서도 얼마든지 하나님께서는 역사하신다는 거예요. 이 포괄적인 주제는 사도행전의 마지막까지 이어지며 교회는 그렇게 세워졌다고 사도행전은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런 의미로 보면 불편함을 넘어서 또는 내가 미처 생각하지 못한 범위까지 하나님의 사역은 역사하신다는 의미입니다. 여러분, 최근에 대학가에서 이 팔레스타인에 대한 그 전쟁 때문에 지금 복잡하잖아요. 근데 그것 때문에 지금 학생들이 시위를 벌이고 있어요. 제가 요즘에 라디오를 이렇게 엔피알 뉴스를 계속 듣고 다니는데 계속 매 나오는 뉴스가 계속 대학가에서 벌어진 일이에요. 그리고 이 졸업식을 예행 연습하는 데까지 가가지고 학생들이 이 시위를 해요. 그럼 익숙지 않은 분들이나 또는 이 학생 운동에 대해서 이 부정적인 생각을 가진 분들은 이상하게 생각할지 모르지만 이들이 미국이 아닌, 여러분들 팔레스타인이 멀어요. 비행기 타면 한 열두 시간 이상 가야 되는 곳인데 그 팔레스타인과 이스라엘 분쟁에 대한 목소리를 내고 학교 사무실을 점거하는 일까지 하는 일들은 지나치다는 생각이 있는 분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뉴스를 들어보니까 아마 콜롬비아 대학에서 데모했던, 시위를 벌였던 학생들이 그 오피스를 점검하고 있으니까 학교에서 뭐라고 얘기했냐면, 계속 그러고 있으면 어떻게 해요? 학교에서 퇴학을 처리하겠다, 그런 뉴스를 읽었습니다. 그리고 비슷하게 구글이 이스라엘 정부하고 뭘 했냐면 이 클라우드 서비스를 제공한다는 서비스를 제공한다니까 이 직원들이 오피스를 점검하고 오십 명이 아마 그 일을 못하게 아마 한 것 같아요. 그랬더니 구글에서는 그 사람들 다 어떻게 했냐면 다 해고시켰어요. 저는 여기서 질문이 생깁니다. 왜 이런 무모한, 우리들이 볼 때 무모하죠. 안정적인 자신의 커리어를 포기하고 물리적으로도 그렇고 심리적으로 멀리 있는 이 팔레스타인을 지지하기 위해서, 이 지지한다는 표현보다 뭐냐면 제가 볼 때는 이 전쟁으로 인해서 가장 피해받는 게 누구예요? 여자와 아이들이죠. 그러니까 더 이상 이제 전쟁을 멈춰달라는 거죠. 여러분, 이게 복잡한 얘기하면은 좀 되게 복잡해요. 뭐 유대인들에 대한 어떤 그런 저항 그런 거는 솔직히 어, 당연히 그러면 안 되는 건데, 그런 문제들보다 복잡한 거 말고 간단하게 보면은 그 전쟁으로 인해서 가장 피해보는 게 아이들과 여성들이니까 그런 피해가 없게 해달라는 어떤 그런 목소리처럼 들려요. 그러면서 저는 질문이 생기는 거예요. 왜 이런 일이 저 멀리 있는 미국하고 상관없는 것 같잖아요. 물론 미국이 뭐 이스라엘을 지원한다 뭐 이런 얘기도 있지만 그걸 떠나서 왜 그럴까? 왜 그러고 있을까? 여러분, 하버드 대학의 엠 마리 슬라우터라는 교수가 쓴 책 중에 있잖아요. The Idea That is America라는 책이 있어요. 미국 사람들이 이제 미국에 대한 어떤 연구죠. 그런데 거기서 얘기하는 미국을 세워나간 일곱 가지 가치가 있대요. 그게 뭐냐면 자유, 민주주의, 평등, 정의, 관용, 겸손, 그리고 믿음입니다. 이 일곱 가지가 지금까지 미국을 든든히 세워왔다는 거예요. 이 일곱 가지 가치는 미국에 자라는 어린아이들이 배우는 이 교육 철학에 묻어 있다고 합니다. 그럼 미국 교육이 약간 엉성하다고 우리들 그런 얘기 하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안에는 뭐냐면 이 일곱 가지 가치가 굉장히 깊이 배어 있다는 거예요. 미국 사회 전반적으로 다 녹아 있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제가 그 책을 보면서 곰곰이 생각해 봤어요. 저도 미국을 경험하면서 가장 긍정적으로 느껴지는 가치는 뭐냐면 이 평등하지 않는 것처럼 보이지만 늘 평등을 위해서 노력하고 있어요. 관용적이지 않은 모습이 늘 드러나지만 그래도 끊임없이 관용을 이야기하고 차별을 우리는 경험합니다. 그렇지만 이 차별을 이겨내기 위해서 이 겸손하고 신뢰하려고 노력하는 것들을 또 경험할 때가 있어요. 그럴 때 제가 아, 미국이 갖고 있는 어떤 숨어있는 그 힘을 느낄 때가 있단 말이에요.
그럼 길거리로 나온 학생들과 이 구글 직원들은 그들 안에 깊게 배인 겸손함으로 평등함을 주장하고, 그것은 자신의 작은 행위이지만 이 작은 것, 별거 아닌 것 같은데 그 작은 행위로 뭔가 이 변화를 일으킬 수 있다는 어떤 믿음이 있기 때문에 이런 일을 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었단 말이죠. 그리고 이 일곱, 이 일곱 가지 가치는 대부분 어디서 나왔냐면 성경에서 나온 거예요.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은 우리에게 자유를, 그리고 믿음으로 말미암아 주인과 노예가 함께 그리스도인이 된다는 확신을, 우리가 종, 주인이었고 내가 저 사람이 노예였지만 예수를 믿으면 우리는 어떤 사람이에요? 그리스도 안에서 한 형제가 된다. 그 내용에는 빌레몬서 말씀 아니에요. 그리고 복음의 실천은 불의함을 넘어서 정의로움으로 세상을 변화시켜야 한다는 이 그리스도의 사명을, 또 그리스도의 복음은 어느 누구에게나 사람들이 만들어 놓은 경계를 넘어서 예상치 못한 사람, 장소에서도 일어난다는 확신 속에서 드러나는 관용의 정신이, 그리고 하나님을 알아가면 알수록 우리들은 어때요? 더욱 겸손해야 한다는 마음을, 그리고 이 모든 것들이 하나님이 동행하시며 세워가시는 중요한 가치임을 믿는 믿음. 우리들 여러분들 예수를 믿으면서 늘 실천하려고 하는 가치와 저는 거의 비슷하다고 저는 봅니다. 이것이 지금 어쩌면 여러분 미국이, 우리는 그런 얘기하잖아요. 예전 미국 같지 않다, 삐끗거리는 것 같다. 그렇지만 그래도 미국을 든든히 세워가는 가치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제가 얘기했던 것보다 그 교수가 그렇게 이 평가하는 거예요. 미국은 이 일곱 가지 가치로 지금까지 든든히 세워졌다. 그리고 앞으로도 그 가치를 가지고 미국은 세워질 것이다. 저는 이 학생들과 구글 직원들이 그런 가치를 통해서 훌륭히 교육받고 그 작은 목소리를 드러내고 있는 것에 대해서 저는 굉장히 긍정적인 마음이 생겼어요. 아, 이들이 왜 그럴까 고민하다 보니까 이런 교육과 그런 가치를 추구하는 마음 때문에 전혀 상관없는 저 멀리 있는 어떤 전쟁 때문에 피해받는 아이들, 여성들을 위해서 그들의 작은 목소리를 내는구나. 그 이유는 뭐냐면 그들은 성경이 가르쳐주고 보여주는 삶을 저는 어떻게 보면 간접적으로 우리에게 드러내 보이고 있다고 저는 믿습니다. 여러분, 세상에 가장 연약한 자들을 위해서 자기 목소리를 낼 수 있고 희생할 수 있는 용기, 이것은 아마 우리 믿음의 선조들이 보여준 믿음의 어떤 신앙의 방향이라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리고 미국이 지닌 어느 나라도 흉내낼 수 없는 가치에 대한 표현이 드러나는 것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미국만이 할 수 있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서 드러나는 베드로의 고백은 당시 초대교회로서 파격적인 선언입니다. 문장은 성령과 세례라는 중요한 흐름으로 전개되지만 결론적으로는 유대인이 하나님의 은혜를 받는 것처럼 이방인들도 하나님의 은혜를 똑같이 받을 수 있다는 이야기예요.
그러니까 제가 늘 하는 얘기 중에 있죠. 하나님께서 나를 구원하셨다면 저 사람도 분명히 하나님은 구원하신다. 우리한테 그런 기본적인 이 태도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런 역사를 행하신다면 우리가 생각하는 그 너머에서도 하나님께서는 얼마든지 역사하신다. 반대로 생각해보면 하나님이 저 사람을 통해서 분명히 역사하신 게 느껴진다면 하나님 분명히 나를 통해서도 역사하신다는 확신을 가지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간절히 바랍니다. 여러분, 지난주에 우리 교단 총회가 있었어요. 이천이십 년에 열렸어야 되는 건데 팬데믹 때문에 사 년 만에 열렸습니다. 아무래도 많은 분들의 관심은 뭐냐면 이 동성애 이슈에 대한 이 교단법의 통과 여부였을 것입니다. 꽤 오랫동안 이 문제는 한국 교회를 흔들어 놓은 주제이기도 합니다. 이 교회법마저도 세상의 가치를 따라가는 건가에 대한 거부감이 많은 사람들의 관심을 끌게 했을 거예요. 걱정도 생기고 근심도 생기고, 저는 아직도 이 이야기를 교인들에게 나누는 것에 대한 두려움이 있어요. 왜냐하면 제가 하는 이야기 어쩌면 여러분들을 불편하게 할 수도 있고 여러분들을 시험에 들 수 있는 어떤 그런 이야기를 할 수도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 때가 있어요. 걱정이 되죠. 저는 왜 그러냐면 하나님의 교회는 하나님께서 세우시는 거라고 믿는데 사람들은 이런 논쟁거리로 만들어갖고 자꾸 교회를 흔들거든요. 여러분, 제가 이 경험한 이 동성애라는 이슈에 대한 논의를 보면은 대부분 생각을 열어놓거나 여유롭게 나누며 어떤 이야기를 나누려고 하면은 어떻게 얘기하냐면 동성애를 찬성한다는 판단으로 그렇게 가해지는, 더 깊은 고민으로 나아가는 것을 어떻게 거부하게끔 하는 선입관들이 우리 안에 있습니다. 우리는 이것을 동성애라고 표현하지만 사실 여기에서는 애, 애자는 솔직히 이 이야기의 본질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미국의 연방정부는 잘 아시는 것처럼 십 년 정도 됐네요. 벌써 이천십오 년에 이 동성애법이라고 우리가 얘기하는 것이 이 미국에서 통과되었어요. 연방법으로. 근데 이걸 영어로 풀어보면은 개인의 성적 취향 때문에 차별을 받을 수 없다는 차별금지법에 대한 이야기지 동성애를 찬성한다, 반성한다 이야기하는 어떤 그런 가치로 얘기할 수 있는 것이 아니에요. 제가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그럼 어떤 분들은 뭐라고 얘기하냐면, 아, 목사님, 목사님은 동성애 찬성이네요 그런단 말이에요. 그거 아니에요. 그런 얘기가 아니라 저도 고민이 되는 거예요. 공부하다고 또 이게 뭔지를 궁금하니까 찾아보는 거죠. 이번 총회를 제가 라이브로 스트림으로 방송이 됐습니다. 그걸 지켜보면서 제가 느낀 건 뭐냐면 섬세하고 깊이 있고 서로를 배려하는 이 회의 분위기, 그리고 끊임없이 서로가 다른 생각을 포기하지 않고 이야기하고 또 상대방을 어떻게 하냐면 꼼꼼히 들으려고 노력하는 자세, 그리고 서두르지 않고 단정적이지 않은 미국이 세워온 이 회의 문화를 경험했어요. 이걸 우리가 홀리 컨퍼런스라고 하는데 굉장히 서로를 배려하면서 공격하지도 않고 그거에 대해서 문제가 있으면 질문하고, 여러분, 미국의 메이저 언론들은 연합감리교회가 마침내 동성애 목회자를 허용한 것으로 보도하고 헤드라인을 장식했지만 사실 총회는 여전히 동성애를 반대하고 용납할 수 없는 분들이 역차별받지 않도록 하는 수정법안을 함께 통과시켰습니다. 자세히 말씀드리면 동성애 자체를 금지하는 용어들을 <clears throat> 그 용어가 빠졌어요. 그리고 교단이 동성애를 지지한다는 문장을 사용하지 말자는 것에 또 합의했어요. 더 나아가서 여전히 불편하고 받아들이지 못하는 교회와 목회자들을 보호하기 위해서 감독의 파송권을 제한했습니다. 그러니까 그들이 내 양심상 우리 교회는 우리 교회는 전통적으로 이걸 받을 수 없다 하면은 그것을 함부로 이 우리한테 이렇게 요청할 수 없다는 거예요. 그리고 또 한 가지는 개의 교회와 목회자가 본인들이 스스로 자신들의 신앙의 전통을 지켜갈 수 있도록 어느 누구도 강요할 수 있, 강요할 수 없고 또 불이익을 줄 수 없다는 구체적인 법안도 함께 통과시켰습니다. 이렇게 보면 대부분의 한인교회들은 여전히 예전의 한인교회와 같은 모습으로 사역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우리들은 전통적인 신앙을 지켜갈 수 있고, 즉 어느 누구도 우리가 보이는 그 방향, 우리가 고백하는 것을 감히 간섭할 수도 없고 그것을 강요할 수 없다는 것이 이제 법으로 함께 통과되어진 거예요. 제가 성서 일과에 따라서 오늘 읽은 본문이 선택되어진 걸 보면서 제가 일부러 이 본문을 선택한 게 아니에요. 성서 일과에 따라서 오늘 본문이 딱 읽혀지면서 제가 개인적으로 굉장히 놀랐어요. 저는 여전히 고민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분명 고민하고 있겠죠? 여전히 우리들에게는 우리들의 스타일로 신앙생활을 할 수 있는 자유를 얻었지만 동시에 하나님의 사역은 우리들이 생각하는 것 이상으로 역사하신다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한다는 것에 제가 마음을 두기 시작했어요. 아, 내가 생각하는 것보다도 하나님은 더 넓게 사역하시겠구나. 내가 판단한 대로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범위가 정해지는 것이 아니라, 내가 판단하는 것, 내가 생각하는 것대로 이 범위가 정해진 게 아니라 하나님이 스스로 정하시고 역사하신다는 걸 고백한다면 우리들은 막을 수 없다는 이 베드로의 고백처럼 우리의 신앙의 영역이 확장될 수 있다는 것을 기대하며 신앙생활을 이어가야 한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 우리는 다시 소모적인 이념 또는 이슈에 교회가 붙들리지 말고 하나님이 열어가시는 새로운 시대의 새로운 사역을 준비하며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기 위해 노력해야 될 때가 된 것 같습니다. 아, 뭐 이런 게 있더라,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냐, 그런 걱정들이 있었어요. 근데 이제는 그게 더 이상 우리를 움켜쥐게 해서는 안 되는 거예요. 하나님은 여전히 역사하시고 이 열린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의 계획을 세워가실 줄 믿습니다. 이걸 통해서 우리는 쓰임받을 준비가 되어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선교하는 일에 힘쓰고 복음을 전하고 전도하는 것에 마음을 다하고 교회는 늘 그리스도 안에서 사랑을 나누고 실천하는 것에 힘써야 할 줄 믿습니다.
여러분, 학생들처럼 그 구글 직원들처럼 뭐 막 적극적으로 우리도 어디 복음을 전도하면서 순교하자 그런 얘기를 하는 게 아니에요. 우리도 여러분들 뭐냐면 그냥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믿음의 어떤 영역 안에서 정말 뜨거운 마음으로 실천하는데 힘쓸 수 있는 마음을 갖다는, 갖는 것이 지금 우리에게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 믿는 우리들이 기왕이면 예수 믿는 자답게 이 땅을 살아가고 실천하는 삶을 사는 것에 마음을 쓰는 것이 지금 우리들이 해야 할 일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기억하시고 내가 가진 생각에 하나님을 가둬두지 마시고 오히려 하나님이 이끄시는 삶 속에서 우리의 마음을 넓히고 생각을 변화시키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간절히 바랍니다. 어제 이 교회 빌딩을 매각하는 이 계약서를 우리 재단 이사장님이 이 사인을 하셨어요. 이제 마켓에 이 빌딩을 팔겠다는 것이 이제 올라갈 겁니다. 올라갈 거예요. 그리고 저희 교회 성도님이신 이승은 자매님이 이 property 변호사인데 이분이 꼼꼼하게 그 계약서를 다 봐주셔가지고 어, 그 계약을 할 수 있게 하셨어요. 이 자리를 빌어서 굉장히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오월 중순부터는 본격적으로 오린다 캠퍼스에 renovation이 들어갑니다. 큰 일들이 기다리고 있는 이 큰 일의 방향은 우리를 새로운 길로 열어가시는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크게 역사하고 있다고 저는 믿습니다. 이런 복잡하고 다양한 일들이 늘 우리 앞을 가로막는 것처럼 보입니다. 우리들은 최선을 다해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들에게 주어진 일을 하나님이 우리에게 맡기셨다는 확신 가운데 함께 협력하는 이 저력을 보일 시간이 온 것 같습니다. 꿈을 꾸시고 그림을 그리시고 이제부터 하나님이 열린 길을 통해서 역사하실 일이 마치 막을 수 없는 강력한 하나님의 손길을 통해 이루어져 간다는 확신을 가지시고 더욱 열심을 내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간절히 바랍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 개척교회를 하나 세운다는 생각으로 하나하나 새롭게 할 것들을 기도하면서 준비하고 있어요. 마땅히 우리가 해온 것들을 잘 지키면서 더 잘하려고 노력해야 되겠고 또 부족한 것을 채워가면서 기왕이면 이 열린교회가 이런 큰 일을 통해서 좋은 교회, 이 시대의 좋은 방향을 보여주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저는 처음 제가 목회를 시작했을 때 그 마음으로 돌아가서 이 교회를 세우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그렇게 보이시나요? 약간 갸우뚱하신 것 같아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함께 이 일을 세워갑시다. 그리고 많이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도와주는 게 뭐 여러분들 뭐 목사님한테 고생하시네 이런 얘기 듣, 듣자는 얘기는 아니고요. 기도해 주시고 또 어떤 일이 있으면 관심 가져주시고 또 여러분 귀찮겠지만 저한테 질문해 주시고, 그러면 제가 어떤 마음이 드냐면, 아, 교인들 관심이 많구나 이런 생각이 들면 더 열심을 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러분들의 소망을 나눠주세요. 이렇게 했으면 좋겠어요. 이런 기대가 있어요. 이런 소망이 있어요. 주저하지 마시고, 저는 언제나 준비되어 있으니까 전화로 하셔도 되고 카톡으로 보내셔도 되고 밤낮 가리지 말고 여러분이 생각날 때마다 연락해 주세요. 우리의 생각이 앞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선한 계획이 든든히 세워지는 것을 함께 목격하고 시간이 지나면 언젠가 함께 간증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시간을 저는 소망합니다. 아, 그때 우리는 이런 일이 있었는데 하나님이 그렇게 함께 하셔서 이렇게 은혜롭게 잘 마쳤구나, 이런 간증이 저만 하는 게 아니라 여기 앉아있는 모든 분들의 입술에서 나왔으면 저는 좋겠어요. 함께 든든히 세워갑시다. 이제 복잡한 일들이 우리를 붙들 일이 없어요. 제가 오늘 용기 내서 이 얘기를 드린 이유 중에 하나는 교단 이야기 이런 다 드린 이유는 뭐냐면, 이젠 그런 일들 때문에 우리가 에너지 뺄 시간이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맡기신 사명을 여전히 우리의 삶을 통해서 드러낼 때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많이 도와주시고 함께 협력해 주시고 함께 동행해 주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여러분, 예수를 믿기를 결심했잖아요. 예수처럼 살고 예수님이 이끄시는 것을 기대하면서 앞으로 마주할 모든 일들을 든든히 세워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원합니다. 여러분들 함께 있으니 저도 용기 내서 그 길을 뚜벅뚜벅 걸어가겠습니다. 여러분들 용기를 내시고 저와 함께 그 길을 함께 힘있게 가길 바랍니다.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주님 감사합니다.